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미국 트럼프 대통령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미국 트럼프 대통령은 원래 그 부동산 쪽으로 돈을 벌어 가지고 사업가였습니다. 그래서 돈으로 해서 대통령이 되었는데, 지금 현재 그 대통령이 되고 나서라도 그 옛날에 이명박 대통령 같이 건설업을 하면은 4대강 사업 건설 쪽이나 열심히 하듯이, 이 사람도 보니까 머릿속에 들은 게 부동산 개발하는 그 머리로 돼 가지고 이 대한민국을 어떻게 그 돈거래하는 마냥 그렇게 우리 남한의 5천만 민족을 살리는 방향으로 하지 않고, 요사이 뉴스를 들으니까 미군 철수라는 그런 방안을 가지고 우리에게 방위비 분담을 5조에서 6조 정도 요청하는 1조 3천억에서 5배, 4배 이렇게 증가시키는 그런 정책을 펴려고 합니다. 이거는 미국의 그 정책하는 사람들이 진정한 그 정책 입안자가 있는데, 이 사람은 어디 장사치기로 치고 빠지는 그런 사기꾼 기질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트럼프 이 사람은 원래 대통령 선거에서 미국 국민들은 반드시 낙선시켜야 됩니다. 지금 과거에 그 미국이라는 그 좋은 이미지의 한미 동맹 관계를 이미지를 훼손하고 대한민국을 아주 불안하게 하고 있습니다. 김정은하고 친구라는 용어를 써가면서 우리가 사는 데 있어서 적이마 적이고 친구마 친구지, 친구라는 용어를 써가면서 김정은한테 미군 감축을 제안하면서 자기 말을 들으라는 그런 식으로 표현을 하는 그런 스타일의 사기꾼도 아니고 어중간한 사람들이 지금 미국의 대통령이 돼 가지고 이번에는 미국 국민들이 정신없는 정신혼란스러운 그런 대통령을 즉각 낙선시켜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트럼프는 유럽 쪽하고 그 정상들하고도 대화가 안 됩니다. 의사소통도 안 되는 사람이 무슨 김정은하고 통일한다고 김정은하고 친구 협상한다고 떠들고 앉았습니까? 지금까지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고 난 뒤에 해난 게 없습니다. 말만 떠들지 아무 어떻게 보면 사자 비슷한 그런 스타일입니다. 헤어스타일부터 해가지고 사자 스타일인데 그냥 동물 세계의 근성을 가지고 지 마음대로 약육강식 정책을 펴는 그런 사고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국민들은 미국이라는 그 동맹하에서 트럼프를 존경했지, 전체적으로 이번에 4년 동안 그 정책을 펴는 걸 봐서는 아주 그 생각이 기업 지 사업하는 그런 스타일로 우리 대한민국을 우습게 여기고 방위비 분담금을 4배나 올린다든지, 또 미군 요새 근래에 독일 지역에 거기에 35,000명 정도 주한미군 가운데서 28%나 감축한다고 하고, 대한민국에도 지금 28,500명의 미군이 있는데도 여기에 철수를 한다는 그런 협박조로 그렇게 하는 그 우리의 그 6.25 사변 때에 그 서로의 동맹관계에서 이 사람이 대통령이 되면서 훼손하려는 그 돈에 물들어 있는 이 사고방식을 우리가 대한민국에서 두고 볼 수 없습니다. 페이스북에 보면은 트럼프 어떤 도널드 트럼프 무슨 모임이 있는데 그런 단체들도 우파들도 싹쓸이 없어져야 됩니다. 그런 정신 나간 사람들을 트럼프 트럼프 크고 앉았는데 그 사람 자체의 그 사고방식은 별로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동물적인 근성을 가지고 있는 자들이 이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를 감독한다는 그 자체가, 관리하고 감독하는 그 자체가 우스운 이야기입니다. 반드시 제가 주문을 놓아 놨으니까 트럼프는 반드시 대통령 선거에서 낙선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올바른 정신을 가지지 않으면은 대통령을 하지 말아야 되죠. 정상적인 사고방식을 가진 대통령도 미국 내에 엄청나게 많은데 그런 지 혼자 잘났는 거 멘트로 어떻게 보면 우리 국내에 이 허경영이라고 있는데 이 사람도 입만 떠들지 전체적으로는 말뿐인 그런 사람들, 지돈 한 푼 사탕 하나 사줄 인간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허경영이나 트럼프나 똑같은 스타일의 사람들이 우리나라 대통령을 하겠다고 전번에 뭐 나섰는데 그거는 우스운 이야기입니다. 지보다 더 똑똑한 사람들, 허경영이보다 더 똑똑한 사람들이 많이 있으니까 우리 대구에 있는 이 주부들은 정신 차려야 됩니다. 허경영, 허경영 그거 전체 4차 혁명 시대에 유튜브를 많이 보고 지식을 습득해서 누가 잘 하는지 그걸 많은 사람들의 귀를 듣고 귀를 열어놔야 자기가 됩니다. 아직도 한쪽으로 빠져가지고 지금 유튜브가 나와가지고 모든 지식을 혁명을 할 수 있는 지식혁명 시대에 들어갔는데 무슨 숭배할 사람이 있습니까? 그래서 우리 국민들은 전체 자기 가치관이 뚜렷한 사람들이 많은데 하나의 그 지렛대를 엮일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있어야 됩니다. 대한민국에도 지금 지식인들이 중구난방으로 생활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걸 통합시킬 수 있는 그 방법은 지금 500년 전에 남사고 선생이 이야기했고 울진에 황여일 선생님이 이야기했듯이 또 성경에도 요한이 이야기했듯이 앞으로 미륵이 전체 이 대한민국의 남한을 관리해야 이 나라가 제대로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번에 부동산 투기 대책에 김태년 더불어민주당 여기서 세종시로 청와대뿐만 아니라 국회의사당도 옮기자고 했는데 김종인 옛날에 자기 아버지가 법무부 장관 했습니다. 해방 때. 이런 관료인들이 머리가 희끗희끗 해가지고 정치도 할 줄도 모르는 사람들이 지금 현재 그 반대 아닌 반대 이렇게 해가지고 이 상대방이 말을 하면 옳으면 옳다, 그러면 그러다 분명히 하는 그런 정책을 펴야 되는데 2004년도에 위헌 판정이 나왔다고 그렇게 하면서 반대 아닌 반대 그런 정책은 무의미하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